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3장 7절 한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오늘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 앞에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제목은 Remnant와 요단운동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Remnant와 요단운동. 자, 이번 주 우리 교회 말씀 결론 부분이 생명을 선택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이제 불 속에 들어가는 장면인데, 어떻게 보면 지금 금신상에 좀 낙성식이 벌어집니다. 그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만들어 놓고 모든 고위 공짜 불러놓고 다 절을 해라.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보면 문제가 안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을 하나의 이제 이게 국가 좀 행사다. 다 모아놓고 이제 하는 국가 행사로 생각하면은 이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그냥 이거로 생각하고서 함께 그냥 절을 하면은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보게 되면, 이것을 복음 앞에서 보게 되면 또 이게 다른 얘기입니다. 이 출애굽기 분명히 이제 20장 3절부터 5절까지 보게 되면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면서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 말라. 여기서 보면 이제 성경은 이제 분명히 이 우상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0장 19절 20절 보게 되면 우상 숭배가 뭐냐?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이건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다. 성경은 이것은 바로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보게 되면 또 이게 다른 얘기죠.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하나님의 말씀 갖고 이제 우상을 거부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자, 이것 때문에 이제 왕의 진노를 사게 되고 이제 결국 이제 풀무불에 들어가잖아요. 자, 이것을 이제 거부함으로 말미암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죽음이라는 큰 고통 속으로 들어갔지만 결국 이제 하나님이 살려주심으로 바벨론 나라에 큰 전도와 이제 선교의 문이 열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만약 이들이 이제 절했다면은 뭐 아무 사건도 없죠. 그렇게 되면은 전도의 문도 열리지 않았을 겁니다. 이게. 도리어 이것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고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게 되고 이 이방 땅에 모든 왕부터 바빌론 전체 그 지도자 앞에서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큰 전도와 선교이 문이 열리게 됩니다. 자, 성경에서 이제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영을 살리는 쪽으로 선택을 해라. 그러면은 영을 살리면 모든 것은 살아난다. 예. 네 영혼이 잘된 것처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것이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영적인 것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것을 위해서 우리가 육신의 것을 헌신을 하고 희생을 하죠. 영원한 것을 위해서. 또 우리는 같은 말 영적인 것에서 우리가 육신 것을 헌신하고 영적인 것에서 우리 육신을 헌신하고 또 영원한 것을 위해서 우리가 일시적인 것을 헌신하는 게 바꿔본다면 영원한 것, 영적인 것을 위해서 육신의 것을 헌신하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우리가 일시적인 것을 선택하고 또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오늘을 선택하고 이렇게 이제 선택할 때 우리가 항상 영적인 것, 영원한 것, 미래를 두고 우리가 선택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육신적이고 순간적이고 오늘 것을 중심으로 선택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제는 이 사단에게 빼앗긴 것을 우리가 회복을 시켜야 됩니다. 성경 분명히 우리 인간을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28절에 하나님 축복하는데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고 지배하라. 이 축복을 다 줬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살아있는 영적 존재로 만드시고 2장 8절부터 17절까지 보면 이제 하나님 에덴 동산의 축복을 이제 주십니다. 이것을 사탄에게 속아서 다 빼앗겼죠. 이걸 회복하고 회복시키는 뭐냐면 그게 이제 우리가 영원한 복음입니다. 우리 이제 복음 중심으로 선택한다는 말이 뭐냐면 사단의 빼앗긴 것을 회복시킨다는 것이 그 속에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회복하는 것이 그것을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라 이 말이 그 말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사단을 멸하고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는 게 비밀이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흑암에나 무너뜨린 하나님 나라, 그리고 오직 성령, 오직 성령, 오직 성령 충만. 이것이 이제 우리의 방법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영원한 것, 영적인 것, 미래를 두고 생명을 선택해라. 이렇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합니다. 자, 오늘 Remnant와 요단 운동입니다. 우리가 내 기준, 내 수준, 내 표준을 가지고 있으면은 분명히 우리는 한계 옵니다. 한계. 그래서 이걸 넘어서야 돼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으로 나를 이제 바꿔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모든 것을 이제 수용하고 초월해야 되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나라는 기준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걸 수용하고 뛰어넘는. 자, 오늘 요단 운동이 나왔습니다. 요단. 요단 운동이 뭐냐면 요단을 건넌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기념비를 세워라.
그 기념비를 세우는 것은 이제 다음 세대, 후대들에게 이 사실을 설명을 해줘라. 그 기념비를 세운 것은 뭐냐면 이제 후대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후대들에게 이걸 보여줘라, 가르쳐줘라. 그건 기념비 속에 뭐가 들어있냐면 우리 민족이 애굽을 나와서 요단 건너서 여기까지 왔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념비는 이미 건너온 애굽입니다. 이 강대국 애굽. 이 애굽을 우리가 연약하지만 이걸 이길 수 있다. 능가할 수 있다. 이걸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연약한 우리 백성들이 피언약 잡고 이걸 넘어왔다. 그러면서 거친 광야입니다. 이 광야길을 우리가 승리하고 넘어왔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혀서 이 광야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왔다. 그러면서 이제 요단을 건너면 바로 여리고성이 기다립니다. 바로 여리고성에 이제 가나안 정복이죠. 그래서 하나님 요단에서 이 정복의 힘을 길러야 된다. 그래 가나안 땅 정복한다. 뭐 그런 의미가 이제 이 속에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할 때의 방법은 언약궤를 따라가라. 자, 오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언약궤를 따라, 언약궤를. 언약궤를 따라가란 말이 뭐냐면 한마디로 언약이죠. 언약을 따라가라. 그 언약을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오직을 깨달아야 돼요. 오직을 깨닫고 오직의 비밀을 깨닫고 그걸 따라가야 됩니다. 그 오직이 뭐냐? 그것이 이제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이게 이제 오직입니다. 이 속에는 이제 사탄의 것을 꺾는 게 있습니다. 뱀의 머리를 상할 것이다. 창세기 3장에서 빠져나와서 이제 사탄을 꺾고 빠져나가는 길이 이 속에 있어요. 이걸 우리가 언약궤랍니다. 여자의 후손. 창세기 6장 14절 보면 노아에게 이제 한 말씀이 노아의 방주를 만들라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의 방주지요. 홍수 시대에 방주를 만든 사람밖에 없어요. 노아가 이걸 120년 동안 만듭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 희생제물이 나와요. 희생제물. 이게 피언약입니다. 노아의 모세에게 희생제사를 드리는 애굽 왕한테 말을 해라. 그게 피 언약. 그 피가 있는 집은 모든 재앙이 넘어가면서 애굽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출애굽 시대 이사야서 7장 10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다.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지금 성경에 흐르는 그리스도 복음 흐름을 말씀하고 있어요. 신약신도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 오직 그리스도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따라가라. 그 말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그 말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복음 중심으로 우리가 따라가요. 다른 걸 따라가게 되면은 승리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박해주를 따라간다든지, 뭐 신비주의 따라간다든지, 아니면 뭐 율법을 따라간다. 큰 흑암 안 무너집니다. 이 피언약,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따라가라. 그래야지 우리가 인생에 막힌 담을 헐어버리고 뚫고 나갈 수 있다. 이 언약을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합니다. 이 가나안 땅이 뭐냐면 우상숭배의 땅입니다. 흑암의 땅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세계복음화예요. 어떤 걸로도 우리가 흑암 무너뜨리고 세상 못 살립니다. 오직 그리스도 언약 잡고 따라가라. 자, 이걸 하나님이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저와 여러분은 이제 가나안 땅 정복하는 인생 우리가 순례자의 길을 가고 있어요. 우리는 복음 전파를 해서 이제 영원한 천국 본향을 향해 가면서 이 땅은 순례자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 순례자의 길을 가지만 이 땅은 험한 세상입니다. 흑암이 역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도가 뭡니까? 주여 나에게 그리스도로 충만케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령으로 나를 충만케 하옵소서. 계속 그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흑암을 이기려면 그렇습니다. 이 원수마귀를 무너뜨리고 우리가 생명 살리는 순례자의 길을 가려면 나에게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케 하옵소서. 이 기도를 계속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시공간 초월 천군 천사가 움직이고, 그리스도란 말이 그 말입니다. 천사가 움직이고 시공간 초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고 237 빛 원수마귀 흑암 사탄 결박되고 그리스도 안에 다 포함된 겁니다. 영적 세계에 천사가 움직이고 성령이 역사하고 사단은 무너지고, 순례자의 길 간 사람에게는 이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해야 돼요. 그래야지 영적 세계에서 우리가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순례자의 길 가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가고 있는 겁니다. 늘 이걸 고백하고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그리스도의 능력이 함께. 이걸 이제 신앙고백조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순례자의 길 가면서 모든 것을 다 기도로 바꾸라. 생각나는 것도 기도로 바꾸고, 말로 기도로 바꾸고, 말하는 것도, 보는 것도 기도로 바뀌고, 듣는 것도 기도로 바뀌고, 호흡하는 것도 기도로. 그래서 영육간의 모든 걸 회복하는, 그래서 이것이 영육의 회복의 기도를 해서 강건함으로 순례자에게 가라. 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순례자의 길 가면서 우리가 이제 정복자의 기도입니다. 영적 세계죠. 사람을 정복하는 게 아니고 흑암을 꺾는 거죠. 정복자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을 무너뜨리면서 가는 겁니다. 정복자의 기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할 때마다 결국 이제 흑암 세력들이 이제 무릎을 딱 꿇어버리는 역사. 이게 이제 정복자의 기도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내 수준을 넘어서, 나를 넘어서 우리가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빼앗기고 무너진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고, 영적 생명, 내 영이 살아나고, 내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나고, 빼앗긴 에덴 동산 축복을 회복하고, 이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순례자의 감사할 기도입니다. 그리스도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 비밀을 누리게 하고, 모든 것을 다 기도로 바꾸고, 흑암을 무너뜨리고 잃어버린 하나님 형상 회복, 재창조 역사. 이게 이제 순례자의 기도. 이게 어려운 기도가 아니고 내가 믿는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거예요. 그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를 넘어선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 그래서 우리 영적 선택, 생명 선택, 말씀을 선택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생명으로 만드시고 에덴의 축복을 주었지만 이 원수마귀에게 속아서 모든 걸 빼앗겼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능력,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인생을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가 순례자의 길 가지만 우리 가는 곳마다 원수마귀는 결박되고 천군 천사가 앞서 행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사 세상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사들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충만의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